혹시 목이나 턱이 아픈데 이게 정확히 왜 아픈 건지 좀 헷갈렸던 적 없으세요? 자, 지금부터 그 통증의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보는 일종의 진단 여정을 저랑 같이 한번 떠나보시죠. 어깨는 뻐근하고 심지어 팔까지 저릿저릿한 느낌? 어, 이거 완전 내 얘긴데? 하시는 분들 아마 꽤 많으실 거예요. 그쵸? 이런 경험 사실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실 겁니다. 네, 이런 통증이 사실 정말 흔하긴 한데요. 그렇다고 그냥 어, 또 그러네 하고 넘기시면 안 돼요. 왜냐면 통증이라는 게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거든요. 그러니까 이 신호를 제대로 읽어내는 것, 바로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되는 겁니다. 좋아요. 그럼 이제부터 전문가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 통증의 원인을 찾아내는지 그 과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. 자, 모든 진단의 첫걸음, 그게 뭔지 아세요? 놀랍게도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내 몸이 보내고 있는 이 통증 신호를 해독하는 가장 첫 번째 단계인 셈이죠. 전문가들이 가장 먼저 묻는 게 바로 이거예요. 통증이 한 군데에 콕 박혀 있나요? 아니면 다른 곳으로 퍼져나가나요? 그러니까 통증이 목에만 딱 머물러 있는지 아니면 팔이나 손가락까지 쭉 여행을 떠나는지, 정말 이 작은 차이 하나가 진단의 방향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환자의 이야기를 자세히 듣다 보면요. 목 통증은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아, 목 아파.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. 어떻게 아프냐에 따라서 의심되는 원인이 확 달라지는 겁니다.
자, 그럼 가장 흔한 두 가지 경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왼쪽처럼 목 그 자체만 콕콕 쑤시고 아프면 음, 이건 단순 근육 문제일 가능성이 커요. 하지만 오른쪽처럼 팔까지 저릿저릿하게 내려온다? 이건 신경이 눌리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목 디스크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. 말하자면 신경이 나 지금 여기서 눌리고 있어요. 살려주세요 하고 팔을 통해서 소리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.
자, 이렇게 환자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단서를 얻었으면 그 다음은 뭘까요? 네, 바로 직접 움직임을 살펴볼 차례입니다. 여러분의 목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눈으로 확인하는 단계죠.
이때 핵심적으로 보는 게 바로 관절 가동 범위, 영어로는 롬이라고 하는데요. 뭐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말해서 우리 목이 각각의 방향으로 얼마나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. 그리고 바로 이 움직임의 제한이 어디서 걸리는지를 보면 문제의 위치나 심각도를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예를 들어서 육십 도에서 팔십 도. 이 숫자는요, 우리가 어깨 너머를 휙 돌아볼 때 바로 그 고개 돌리는 각도의 정상 범위입니다. 지금 한번 해보실래요? 혹시 한쪽 어깨가 유난히 잘 안 보이거나 뻑뻑하게 느껴지시나요? 바로 그 지점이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하고 보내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.
자, 이번에는 귀를 어깨 쪽으로 쭉 기울여 보는 움직임이에요. 이건 정상적으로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까지는 기울어져야 합니다. 만약 이 각도가 잘 안 나온다? 그러면 이건 목 옆쪽 근육이나 관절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.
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이 측정은 그냥 "자, 고개 돌려보세요" 하는 거랑은 좀 다릅니다. 전문가가 꼭 어깨나 몸통을 딱 잡아주는 이유가 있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 몸이 자기도 모르게 꼼수를 부려요. 목이 안 돌아가면 어깨나 허리를 틀어서라도 돌리려고 하거든요. 그걸 막고 오직 목의 순수한 움직임만을 평가해야 정확한 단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자, 이제 환자의 이야기, 그리고 실제 움직임까지 봤어요. 이걸 통해 어느 정도 범인이 누굴까 하는 가설을 세웠다면 이제 탐정처럼 결정적인 증거를 찾을 차례입니다. 특정 질환을 딱 짚어내기 위한 몇 가지 특수 검사라는 게 있거든요. 그 여러 검사 중에서도요, 특히 신경이 눌리는 걸 잡아내는데 아주 유명한 테스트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스펄링 검사라는 건데요. 목에서부터 팔로 쭉 내려가는 그 신경이 정말로 어디선가 압박을 받고 있는지 확인하는 아주 결정적인 테스트라고 할 수 있죠.
이 검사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. 일부러 특정 자세를 만들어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아주 살짝 잠깐 좁혀보는 겁니다. 그런데 만약 이때 평소에 내가 느끼던 바로 그 팔의 통증이나 저림이 똑같이 재현된다? 그럼 아하, 범인은 바로 신경 압박이구나 하고 확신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거죠.
그리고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와 정반대 원리의 검사도 해봅니다. 이번에는 반대로 머리를 살짝 들어 올려서 목뼈 사이의 공간을 넓혀주는 거예요. 그랬더니 팔의 통증이 싹 줄어든다? 이건 역시 신경 압박이 원인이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. 어떤가요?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?
자, 그런데요. 우리가 목 통증을 이야기할 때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파트너가 있습니다. 바로 턱 관절입니다. 목이랑 턱은요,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이웃사촌이거든요. 그래서 진단하는 과정도 놀라울 만큼 비슷해요.
턱 관절에서는요, 가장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할 단서가 바로 소리입니다. 입을 벌릴 때 딸깍 하고 소리가 나시나요? 이건 턱관절 안에 있는 디스크가 살짝 제자리를 벗어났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나는 소리일 수 있고요. 반면에 사각사각, 서걱서걱 하는 마치 모래 갈리는 듯한 소리가 난다면 이건 관절염 같은 퇴행성 변화를 의심해봐야 하는 신호입니다. 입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그 방식도 아주 중요한 단서가 돼요. 예를 들어 어제까지 분명 딸깍 소리가 났는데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그 소리가 사라지면서 입이 잘 안 벌어진다? 이건 그 디스크가 아예 제자리로 돌아오지 못하고 딱 걸려버린 상태일 수 있어요.
반대로 입은 시원하게 잘 벌어지는데 너무 아프다. 이럴 땐 턱 주변 근육이 잔뜩 뭉쳐서 생기는 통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
아, 참고로 말씀드리면 정상적인 성인은 보통 위아래 앞니 사이가 사십에서 오십 밀리미터까지는 벌어져야 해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 자기 손가락 세 개를 세로로 넣었을 때 편안하게 들어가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근데 우리 다 오늘 알아본 이런 좀 전문적인 내용들이 여러분께 도대체 왜 중요할까요?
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점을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절대로 여러분이 스스로를 진단하라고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. 진단은 반드시 전문가의 영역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
그럼 왜 알려드렸냐고요? 오늘 설명의 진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내 몸이 지금 나한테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를 내가 먼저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나중에 의사 선생님이나 물리치료사 선생님을 만났을 때 내 상태를 훨씬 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. 이것이야말로 내 건강을 지키는 가장 똑똑하고 또 가장 능동적인 방법이 아닐까요?
오늘 이렇게 함께 여정을 따라와 보시니 어떠셨나요? 그동안 그냥 막연하게 아팠던 통증의 무엇과 왜가 이제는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시나요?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들이 앞으로 여러분이 자신의 몸과 더 건강하게 소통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